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8th of September 2024, Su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Tesla. 테슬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계속 좀 횡보 및 조정을 하고 있어서 좀 걱정인 분이 많이 있으실 텐데, 물론 테슬라는 뭐 테슬라 주가를 미래 성장 동력을 보고 열렬히 옹호하시는 분도 있고, 이제 비판적으로 볼 수 있는 분도 있고, 그렇게 이제 갈리는데, 저는 비교적 좀 전자에 가깝습니다. 앞으로 성장 동력이 충분하다 보는데, 다만 당분간은 좀 쉽지 않은 시간을 보낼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은 되긴 하는데, 일단 테슬라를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테슬라가 이제 로봇하고 AI 쪽에 이제 집중을 하면서 앞으로 뭐 자율주행 이런 쪽을 비롯해서 앞으로 자동차의 판도를 바꿀 것이다. 단순한 전기차 판매하는 회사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거고, 물론 이제 부정적으로 보는 분은 아주 좀 미래는 그렇게 될 수도 있지만, 당분간은 전기차 판매에 집중을 해야 된다. 그래서 물론 후자를 주장하시는 분 주장도 아주 일리 없는 얘기는 아닙니다. 일단 전기차 판매에 집중을 하면서 충분한 이익이 있어야 그거를 통해서 미래를 투자를 할 수 있겠죠. 근데 테슬라가 뭐 미래를 투자하지 못할 만큼 지금 이익을 만들어내지는 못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다만 뭐 신제품 출시가 좀 늦어지고 이러면서 아무래도, 그리고 이제 전기차가 뭐 화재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 좀 전 세계적인 <clears throat> 불안과 겹치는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또 지금 N carry trade 청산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일본이 워낙 이제 금리가 낮았기 때문에 추후에 금리를 올리게 되면 일본 엔화를 빌려서 외국 미국 시장에도 많이 당연히 투자를 했겠죠. 그런 자금들이 일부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영향들이 분명히 있습니다만, 그래서 저도 일단 전기차 판매에 지금보다는 조금 더 무게중심을 싣고 해야 된다는 이야기는 동의를 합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로봇과 AI 쪽에 미래 성장 동력에 포커스를 맞고 하는 테슬라의 전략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떻게 밸런스를 맞추냐. 물론 밸런스를 맞추는 게 항상 인생에서도 그렇고 회사 경영에서도 쉬운 문제는 아닌데요. 어찌됐든 지금 로봇 택시가 좀 늦어지고 있는데 여러 가지 좀 규제도 문제고, 또 여러 가지 자율주행이나 이런 거하고 연관돼서는 여러 가지 규제를 어떻게 풀어갈 거냐. 그래서 중국하고 미국 시장에서 특히 오히려 어떻게 보면 미국 시장이 중국보다 더 좀 느린 그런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살피면서 테슬라는 어찌됐든 호흡을 조금 길게 보고 투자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그리고 홍명보 그 국가대표 감독 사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팔레스타인하고 경기에서 너무 졸전을 펼쳐서 원래 이제 홍명보 감독을 선임을 할 때부터 여러 가지 좀 부정적인 이슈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번에 최악의 경기력까지 보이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더 많아지고 있는 모양새인데, 홍명보 감독은 뭐 본인이나 축구협회를 비난하는 거는 뭐 그렇다 하더라도 선수들 경기장에서 선수들만큼 응원해달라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이런 이야기를 하려면 좀 홍명보 감독이 축구 감독을 맡지 않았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논란이 많은데도 맡아서 문제를 삼지 말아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그런 이야기처럼 들리는데, 어찌됐든 지금 오만전이 있으니까 뭐 일단 응원을 합니다만 이렇게 지금 감독 선정서부터 좀 석연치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감독이 선수들을 또 하나로 묶을 수 있을지, 홍명보에 대한 여러 가지 좀 그런 좀 안 좋은 얘기들이 흘러나가는데 사실적으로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앞으로 홍명보하고 축구협회 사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석이 이제 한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여긴 용인수지 쪽이니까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코로나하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